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일 여전히 오전입니다. 음, 윤석열 때문에 나라 망한 거 맞아요. 근데 이재명 때문에 나라가 흥할 것인가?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대통령 된 지 이제 보름 지났습니다. 물론 정권 초기에서는 모든 언론들이 밀월 관계로 어, 막 시작하는 그 정부나 정권에 대해서 딴지를 안 걸고 또 어떻게든지 띄워주려고 그럽니다. 근데 그것이 지금 보면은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재명의 내부를 들여다보면은 근본적으로 인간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고고티비가 지금 육 년 이상을, 며칠 전에 육 주년 됐어요. 육 년 이상을 정치평론을 하다 보니 고고티비는 정치를 펴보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비평이 되어 있었죠. 참고로 고고티비가 대학교 다닐 적에 창작과 비평은 그런 잡지 있었죠. 그거 매달 사서 봤어요. 고학을 했음에도. 그런데 너무나 평론가들, 저는 평론가들을 그 주식을 분석하는 애널리스트가 아니라 똥구멍을 파는 애널이라 그럽니다. 그들이 정치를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평론을 하는데 전부 다 틀리고 있죠. 단발적이고 자극적인 썸네일을 달고 들어가 보면 아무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키대고 커득대고 그렇습니다. 그 대표적인 축이 뭐냐면 공학적으로 본다는 거죠. 고고티비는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치는 공학이 아니다. 힘의 역학관계다. 누가 많이 세력을 확보하냐면 문제고 거기서 리더십이 나오고 스킨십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통시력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이는 계엄을 일으켰기 때문에 탄핵을 당했고 못 살아남습니다. 감옥에 갑니다. 그리고 김건희란 인간도 음? 그거 더 이상 신경 쓰면 안 돼요. 저는 탄핵의 과정을 거치면서 김건희의 마녀 사냥이 대단히 염려했어요. 근래 와서 고고티비가 김건희를 안 찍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들이 애들부터 구십이 다 돼가는 노인네까지 정치 평론을 하고 있다 그러는데 그것 때문에 나라 망한 겁니다. 응? 정치는 신중하고 진중해야 돼요. 그리고 정치란 축이 희덕거리고 커덕거리고 평론으로 가버리면 나라 망하는 겁니다. 아무리 인터넷 시대고 에스엔엘 시대고 유튜브 시대지만 그렇습니다. 그 중심에 꼬맹이들도 많고 사공오공도 많고 평론가라고 자처하면서 돈 벌이 하는 애들이. 근데 김종인 씨란 사람이 계속해서 공학적으로 평론한다는 거예요.
고고티비가 육 년 동안 비평하다 보니까 눈에 훤히 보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정치평론하기가 싫습니다. 앞에 훤히 보이는 것을 왜 저렇게 왜곡해가지고 공학적으로 바라보면서 진영 싸움을 하는 거야 문제입니다. 물론 고고티비도 보수주의자니까 반 이재명의 전선에서 진영 싸움으로 이제 뛰어드는데요. 음? 실제적이고 진실하고 진짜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을 안 띄운다는 문제죠. 음? 윤석열이는 계엄을 일으켜서 탄핵을 당했고 재판을 받고 있고 김건희도 마찬가지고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보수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개혁해야죠. 혁신해야죠. 그런데 개혁 혁신이라는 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거를 리더가 하나 제대로 나서면 된다 그러잖아요, 제가. 어? 그게 보수 내부에서 그런 인물이 안철수 등등이 있어요. 근데 안철수는 돌파력과 파괴력이 없죠. 그러면서 계속 김종인이나 얼치기 평론가들이 띄우는 거를 그래야지 코인도 빨고 시청률도 나오니 준석이하고 동훈이가 보수의 대안으로 계속 썰을 푼다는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동훈이하고 준석이가 어, 보수의 대안이라면은 보수가 아무리 강성 보수고 꼴통 보수고 티케이 보수라도 한동훈이를 대통령 후보를 안 냈겠습니까? 준석이가 아무리 세석의 미니 정당이지만은 국민들이 양진영을 그렇게 극도로 혐오하는데 준석이 지지율을 팔 퍼센트뿐이 안 주고 준석이를 갖다가 대통령 당선을 안 시켰겠습니까? 거기서 양진영과 공학이 작동을 했죠. 근데 양진영과 공학이 작동하는 그 순간에 그 틈바구니에, 그 톱니바퀴에 준석이와 동훈이가 낑겨 들어가서 지들도 공학적으로 어? 톱니바퀴 도는데 참여했다는 거죠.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이야기가 길어집니다. 김종인 편입니다. 이준석 편이고 동훈이 편이고 준, 준표 편입니다. 지금 이 김민석 문제가, 아, 김민석 말, 그 이재명이가 지 칠 세븐 가는 이유는 뭡니까? 지 세븐 가 트럼프를 만나러 갔어요. 근데 트럼프가 영국, 일본, 뭐 캐나다는 뭐 추측을 했고 영국, 일본과 협상하고 돌아가 버렸어요. 응? 이스라엘, 이란 전쟁 때문에.
그런데 이 대통령실이란 놈들이 여전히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응? 트럼프와 정상회담은 예정돼 있었다. 근데 트럼프가 돌아갔다. 파악 중이다. 이게, 이게 정부입니까? 벌써 외교적으로 뻐그러지기 시작했죠. 솔직히 거기 갈 필요 없었어요. 그 김민석 문제가 지금 대한민국의 오물덩어리가 굴러가는 것 같이 나타나고 있어요. 응? 김민석이 오늘 이거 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찍는 내용인데, 응? 다 발가, 발가벗겨진 것 같아. 실핏줄이 터진 아내가 아내를 청문회로 부른다는 것은 한 사내로서 참 무기력하고 부끄럽다. 마! 너 강자영하고 이혼한 거 이야기해봐. 얘가 그랬잖아요. 자기는 정치검찰의 탄핵을 받았음, 탄압을 받았으므로 정치검사들을 불러라. 안 불러죠. 근데 가족, 지 전처가, 어? 전처든 현처든 코넬대 학비를 줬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 불러서 확인해야죠. 아니면 네가 증빙을 내놓거나, 어? 장학금을 받았으면 장학금을 받은 증빙이 없으면은, 어? 네가 돈 송금한 걸 내놔야 되는데, 그것도 꾸리하다는 거죠. 이런 놈이 지금 이, 그, 이재명 정권의, 어? 핵심 중에 핵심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김종인 씨가 진짜 어른이라면은 이런 걸 꾸짖어야 된다는 거죠. 어? 그렇죠. 김종인이가 가는 곳마다 여러분 역사를 생각해 보세요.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지가, 지가 대통령을 만드는데 큰 일조를 했고 다 망가치웠죠. 지금 김종인 씨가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나 그 사람 그 나이 먹었으면 이제 그만 좀 하시라고. 이재명 정부가 너무 잘하고 있대요, 지금. 고고티비에 같은 필보가 벌칙에도 너무 못하고 있는 겁니다. 어? 쇼예요, 쇼. 물론 임기 초, 정권 초에는 showing이 필요하죠. 국민들이 신뢰를 받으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재명의 지지율이 오십팔 퍼센트뿐이 안 나왔어요. 그거는 심각한 겁니다. 그런데 김종인 씨가 계속 말하는 것이 뭡니까? 김문수가 사십일 퍼센트 얻은 것은 김문수가 좋아서 국민의 힘이 좋아서 찍은 게 아니다. 반 이재명 정수다. 그거 맞는 소리죠. 그게 국민의 민심이에요. 그리고 김문수가 얻은 사십일 퍼센트는 반은 어? 김문수를 찍은 게 아니고 음? 이재명이 싫어서 찍은 거고 또 반은 국힘 지지자들이 찍은 거다. 그것도 맞는 소리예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러면서 저 꼬맹이들부터 그 패널, 패널리스트라는 것들이 나 그거 희한합니다 하고 꼬맹이들이 이십 대, 삼십 대에 나와서 떠드는 거 보면은 걔네들이 뭐를 압니까? 예? 인생과 정치는 연륜이에요. 그 연륜과 경험이 없으면 되질 않는 거예요. 어? 에스엔엘 가지고 페이스북 날리고 유튜브 해가지고 정치가 된다면은 나라가 이렇게 망, 망조가 들었겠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나, 나라가 망조가 들은 겁니다. 근데 이 노인네가 팔십육 세나 먹은 노인네가 계속해서 유튜브 나와서 떠든다는 거죠. 그러면 대단한 혜안을 가진 노인네인 줄 알고 계속 불러줘야죠. 그게 계속 기사가 된다는 거죠. 어? 이 양반은 공학적으로만 봅니다. 어? 세력화를 누가 많이 하느냐에 보는데 이 사람의 미는 사람은 보세요. 어? 정치역학과는 민심의 큰 움직임에 의해서 대통령 될 사람만 쫓아다닌 거예요. 어? 대표적인 공학론자죠. 근데 지금 와가지고 어? 친윤만 공격해요, 이 사람도. 끝난 겁니다, 그거. 김건희야 어른이니까 말 안 쳐, 이 사람이. 창피하니까. 친윤? 그건 자연히 도태되게 마련이에요. 나보다 스무 살이 많은 김종인 씨가 모르겠습니까? 국정을 운영해봤던 사람이 모르겠습니까? 여야를 남다들면서 어? 정치적 어? 멘토한 사람이 모르겠습니까? 친윤은 끝난 거예요. 친윤을 제거한다고 해서 한동훈에 의해서 개혁이 안 됩니다. 지금 핵심은 뭐냐 하면은 한동훈이만은 안 된다는 게 보수 전체의 여론이에요. 저놈은 안 된다. 윤석열이한테 배신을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저는 인간이 안 된다. 역량이 없다. 어? 대선판에 김문수를 공격하면서 지한테 표 달라 그러고 지 당대표로 뽑아달라고 김문수를 차용해가지고 대선 운동을 한 놈이 저런 놈이 어떻게 인간이냐. 근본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거기서 이준석도 있죠. 어? 준석이가 갈라치기 혐오 정치의 대명사입니다. 근데 여전히 유튜버나 김종인 같은 사람이 뭐라 그럽니까? 이준석이가 보수의 대안이다. 한동훈이가 보수의 대안이다. 아, 준석이는 좀 그렇다고 칩시다. 박근혜에서 차출된 애니까. 동훈이 어떻게 보수의 대안이 되죠? 어? 김종인 씨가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말하는 거 보면 굉장히 총명한 것 같죠? 저 사람이 총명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작년부터 보니까. 어? 윤석열 검사 정권을 친 거예요. 국민들이. 그럼 한동훈이도 같은 샹샹동이라는 애 그러지 않습니까?
윤석열의 봉아리였단 말이에요. 어? 한쪽에는 한동훈이라는 오른쪽 봉아리고 왼쪽에는 친윤이라는 봉아리였죠. 다 썰어버려야지 보수는 재기되고 생존이 가능한 겁니다. 그거에 시간에 따라서 할 겁니다. 그런데 왜 자꾸 이렇게 나와가지고 평치풍파를 일으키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제 나와가지고 내 김종인 씨가 말하는 거 보면 대충 좀 들어보려 그럽니다. 이준석이는 반성을 하면은 어? 정치적으로 재기가 가능하고 보수의 대안이 될 수 있다. 한동훈이는 자기를 찾아왔길래 당대표 나가봐야 지방선거 질 건데 안 나가는 게 좋겠다. 어? 그러면서 한동훈과 이준석이가 보수의 대안이랍니다. 보수의 대안이라 하면 지금 이재명이란 최고의 좌파 정권이 들어왔으므로, 그는 민주화 운동도 하지 않았어요. 들어왔으므로 거기와 대치각을 하고 싸우는 보수가 필요한 거죠. 김종인이도 말합니다. 아, 우리나라 정치는 말이요. 어, 상대방이 잘못하는 과실을 까딱하는 거요. 대통령 중심제에서는 대통령을 다 따라가는 거예요, 정당이. 그거 잘못하면 이쪽으로 올라가. 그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재명이 현재는 잘한다 그럽니다. 몇 개월만 있으면 이제 이 김종인 씨가 이재명을 공격하기 시작할 겁니다. 어? 비평가예요. 절대 해안이 없어요, 내가 보니까. 그런데 자, 봅시다. 준석이가 그 젓가락 발언 났을 적에 김종인 씨가 아, 아무것도 아니요. 그 발언 나자마자 다음날 나와가지고 아, 그거 아무 영향도 없어, 선거에 십오 퍼센트 얻을 거요. 보수의 대안이요. 그렇다가 준석이가 팔 퍼센트 얻은 아, 그거 잘못된 거요. 반성해야 돼. 요새 그러죠. 반성 안 하는 애입니다, 얘는. 어? 지금까지도 이제 그 준석이 채명 청문회가 오십칠만, 육십만 간다 그러는데 얘 반성 안 해요. 어? 아, 그 숫자 노름이에요? 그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숫자 의미나 부여하지 않아요? 그리고 얘 개혁신당 애들도 아무 오십칠만 명이 국민의, 국민 전체를 대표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문재인 탄핵은 백사십만 명이 넘었어요? 그거랑 그거랑 다른 거죠. 얘를 갖다 왜 대통령급으로 띄우죠? 어? 그리고 지금 좌파나 진보나 또 저 같은 사람은, 전 좌파 진보는 아니므로 두려운 게 뭐냐면은 이준석 키재가 와요. 키재가. 그 키재들이 이십 대가 대부분이고 남자애들 삼십 대가 일부인데 얘는 무조건 걔네들이 이준석을 빨아요. 어? 그들이 여성 혐오, 노인 혐오, 남녀 갈등, 남녀 갈라치기, 어? 요번엔 젓가락 빠는 걔네들이 무조건 이준석을 빨아요. 그 힘을 받고 유지하려고 하는 놈들이 이준석 당이죠. 어? 그 이십 대들이 십 년 후에는 어떻게 돼 있겠습니까? 여성을 공격하고 노인을 공격하고 약자를 공격하는 애들이 젓가락 발언까지 옹호하는 그 엄청난 공포스러운 발언이었어요. 응? 이준석 키재가 더 두려워요. 악성계 악성을 또 양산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걸 갖다가 김종인 씨는 북망산 갈 때가 언젠지 모르겠으나 이준석 대통령 만들어 아직도 하는 거예요. 절대 안 됩니다. 동훈이로 넘어갑니다. 김종인 씨가 계엄 전에도 그랬어요. 한동훈이를 밀었죠. 보수에 대한 한동훈이고 한동훈이가 보수를 개혁시킨다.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동훈이가 모든 국민한테 오공육공칠공 할매들 제외하고는 모든 국민한테 혐오스럽게 찍혀 있어요. 응? 뭐 하는 짓입니까? 어? 이젠 돌돌이까지 나왔어요. 기괴하지 않습니까? 오늘 어떤 김미자분인가? 그분이 댓글 달기를 어? 돌돌이 가지고 털을 끼고 난 다음에 얼굴을 묻으면 얼굴에 그 털이 다시 묻는데요. 그런 기괴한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어? 정치적인 근본이고 또 국민한테 인기 얻는 방법을 민심을 모르고 그런 기괴한 짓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할매들은 동훈이 할매들하고 동훈이 껍데기들은 그걸 대가 아니고 아 그런 거 뭐 인기만 얻으면 돼요. 팬덤만 확보하면 돼요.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정치를 해하는 놈이 동훈이에요. 근데 김종인 씨가 단순히 그냥 어, 친윤이 싫고 친윤을 제, 척결해야지만이 개혁이 된다는 그 논리하에 한동훈을 띄우고 있죠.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내가 저 국힘 보수당에 있어 왔는데 저것들은 안 돼. 아무리 해도 안 돼. 과거에 민주당 애들한테도 아 저것들 아무것도 안 돼. 이랬잖아요. 응? 그런데 이재명이라는 놈이 대통령이 되고 김문석, 김민석이라는 놈이 지금 국무총리가 됩니다. 야단을 쳐야죠. 김민석이한테 최소한. 이재명한테는 무서워서 노인네가 무서워서 못하지만은 근데 그런 말 안 해요. 어? 잘하고 있대요. 잘하고 있다 하면서 또 어떤 데 가서는 응? 김종인 씨가 뭐라 그랬습니까? 문재인도 코로나 터지니까 백 조, 이백 조를 투입해야 된다. 그거 못했다. 윤석열 때도 대통령이니까 그 코로나로 <clears throat> 망가진 자영업자나 국가경제를 살기 위해서 백 조, 이백 조 투자해야 된다. 이러고 있었잖아요.
그죠? 저도 그래서 찬성했습니다. 그 당시에 백조 투입했으면은 그 윤석열이가 대통령 백조 투입했으면은 좀 낫어요. 문재인 때 모르겠고. 어? 그런데 문재인, 아니, 이재명이가 뭐 지금 추경이 이십 조니 삼십오 조니 뭐 전 국민한테 주니 차등 지불하니 지역 화폐 뿌리니 이러는데 또 그거는 안 된답니다. 지금 와가지고 효과 없다 그럽니다. 그럼 이재명한테도 한 백조 넣으라 그러든지 이 사람은. 이래서 이 사람은 자기 개인적인 관점으로 자꾸 나와서 짓거립니다. 어? 이 사람 아니더라도 보수는 망하든 혁신하든 두 개 하나뿐이 없어요. 그대로 안 갑니다. 근데 끊임없이 친윤을 갖다 공격하는 거죠. 개인적인 감정입니다. 윤석열한테 따돌림 당했다는 거. 어? 그러면서 동훈이가 보수의 미래다. 준석이가 보수의 미래다. 그 어느 천년에? 십 년 후에? 어? 준석이는 이십 년은 걸릴 겁니다. 근데 얘 반성 안 합니다. 동훈이도 십 년은 걸릴 거예요. 걔는 반성할 게 없어요. 뭔지 모르는 애예요. 걔는 지가 얼마나 나랬을텐지 맨날 거울 보고 이지랄만 하고 있어. 돌돌이나 말고. 그게 정치적인 인간입니까? 또 어제 같은 경우 오세훈이가, 홍준표는 말 못하겠네요. 오세훈이가 젊은 정치인이라고 준석이, 용태, 재섭이를 갖다가 만나가지고 어, 밥 사주면서 격려했다는 거 아닙니까? 어? 보수를 좀 쇄신시켜달라, 혁신시켜달라. 이제 일 년 된 애들입니다. 얘네들이 공의를 위해서 소리친 게 있습니까? 어? 셋 다 목적이 뭐죠? 국회의원 되겠다는 목적이었어요. 좌파나 진보가 지금 풀뿌리 민주주의부터 당이 공천을 주면은 공천 받아서 국회의원 되면 당이고 안 되면은 보수진영과 싸운다는 애들이 아니에요. 어? 얘네들은 에스엔에스 하고 유튜브 출연하고 시사평론을 하면서, 응? 국회의원이 되고자 했던 것이 목적이었죠. 응? 그런 이네들이 무슨 국가적인 대의가 있겠습니까? 대표적인 애가 준석입니다. 응? 준석이 자꾸 끌어들이려고 그러죠. 근데 말씀드렸죠. 준석이는 젓가락 발언 그거 하나로 얘는 이십 년을 앞으로 정치 못해요.
이 김종인 씨가 이게 자꾸 나와서 보수 진영을 혁신해야 된다, 개혁해야 된다 하는데 새로운 젊은 사람만 찾아요. 어? 새롭고 젊다는 것은 그만큼 새롭고 젊은 미래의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국가 혁신 정치. 그거 없어요. 김종인 씨가 뛰고 나서 그냥 어? 국힘 저것들 안 돼? 다 썩었어? 정리해야 돼? 그러면은 그걸 정리할 돌파력과 미래 혁신 인식이 있는 애들을 보내야 되는데 그냥 난 준석이 좋아? 동훈이는 윤, 친윤 공격하니까 좋아? 이겁니다. 이거. 이제 그만해야 돼요. 이 사람이. 준표는 그 뭐 홍준표는 나중에 이야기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